김건희 집사 김예성을 좀 볼게요. 이 남자는 꼭 여자처럼 생겼어요. 솔직히 말하면. 아, 유경옥하고 만나는데요. 유경옥 만나요. 어, 유경옥이 지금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한국에 있나요? 이 사람이 만약에 해외에 있다면 한국으로 돌아오든지 다른 나라로도 가게 돼요. 돈에 관련된, 돈에 관련된 어떤, 어, 연락을 좀 받게 될 거예요. 돈을 어떻게 처리하라든지. 이 남자로부터 이 남자가 큰 돈을 전해줘요. 이 남자가. 이 남자가 큰 돈을 전해주게 되고, 그리고 이 남자는 집을 또 옮길 거예요. 한 장소에서 다른 장소로 옮겨요. 비밀 드러나게 되고, 좋지 않은 소식을 듣게 되고, 그것 때문에 떠나요. 떠나고 이 여자랑 같이 뭔가 일을 획책하는 것 같아요. 이 여자랑. 이 여자랑 일을 획책하고 만나서 일을 꾸며요. 계획대로 되지를 않아서 꼼짝을 못하게 돼요. 당분간. 아마도 상당히 어려운 시간이 좀 있을 거예요. 굉장히 크게 실망을 하는 일도 좀 생기게 되고, 비밀이 큰 비밀 터져나와요. 이 사람 운세 좋지 않은데.
이 남자가 자꾸 나오네. 이 남자가 누굴까? King of Pentacles인데 명태균 같진 않아요. 다른 남자일 거예요. 조남욱일까? 쥐박이도 이 카드일 수 있어요. 쥐박이도. 이건 최음순. 어... 지금 잠도 못 자고 있어요. 걱정이 돼가지고. 그리고 장소를 옮겼, 옮겨요. 쫓아올, 잡힐까봐 장소를 옮겨요. 집을. 계획을 막 세우고 있어요. 지금 어떻게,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나. 근데 도와주는 사람이 이 사람 같아요. 계획을 세우는 사람이. 큰 돈에 관련돼서 지금. 근데 그게 진실이 터져나오는 바람에 이 사람도 많은 것들을 잃게 돼요. 자기 자리라든지 자기의 모든 것들을 많이 잃게 돼요. 어... 최음순을 배신하거나 버리거나 이러는 것 같지가 않아요. 왜 그런지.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자기가 살아야 되나? 배신해야 되나? 같이 가야 되나? 질질 끌려간단 말이에요. 질질 끌려다녀요. 그리고 크게 낭패 보게 돼요. 크게 낭패 보게 되고 해결책이 아무것도 나오지 않아요. 계속 이런 줄다리기를 하는 것 같아요. 이 두 사람을 만나요. 이 두 사람을 만난다든지 연락을 한다든지 의논을 해요. 뭘 의논하는데 그거는 모르겠어요. 질문을 할게요. 이제. 김혜성이 김건희를 끝까지 지킨다. 김건희를 끝까지 지킨다.
그러니까 의리를 지킨다는 걸 얘기하는 거죠. 거짓말하네. 아, 의리 지키지 않아요. 배신해요. 근데 계획을 아직까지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서 지금 숨어 있는 것 같아요. 어, 아직까지 의리를 버리, 차마 버리지 못하는, 차마 당장은 하지 못하는. 잠깐만, 카드를 잘못 놨네. 음. 제가 김명신을 버리지 않는다 그랬죠. 질문이. 버려요. 김건희를 배신해요. 배신하긴 하는데 거짓말해요. 버린다 해도 거짓말을 해요. 아마도 한국에는 돌아와야 된다는 걸 알 거예요. 이 사람은 반드시 외국에 있다면 한국으로 돌아올 거예요. 곧. 김예성. Main female이 나왔네. 이건 자기 와이프 같아요. 와이프 있다 그러던데.
이 사람이 지금 언제 어, 어떻게 해야 되나 계획을 세우는 거예요. 근데 금방 행동을 하질 않는 것 같아요. 누군가가, 주변에 있는 누군가가 굉장히 아프고 죽을 수 있어요. 그래서 아마도 아, 내가 가서 행동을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그 얘기를 왜 하냐면 이 여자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여자가 어, 빨리 돌아오라고 하는 것 같아요. 돌아와서 빨리 해결을 하자. 그래서 진실을 털어놓고 자수를 해서 당신은 살아라. 살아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데 완전히 다 백 퍼센트 진실 얘기하는 것 같진 않아요. 그런데 결국은 좋지 않은 소식을 듣고 어, 마음을 바꾸는 것 같아요. 걱정이 되니까 나를 살려주면 내가 알고 있는 걸 말해주겠다라고 하는 게 아닌가. 이 사람이 죽는 것 같진 않은데 주변 사람 누군가가 굉장히 아플 수 있어요. 그것 때문에 돌아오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되는데요. 음. 그리고 그 특검에서 너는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봐주겠다. Plea deal 같은 거 하는 거죠. Plea bargain. Plea bargain처럼 너는 살려주고 이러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봐주겠다. 진실 털어놓으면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김건희 거를 한번 볼게요. 김건희가 앞으로 이 사람의 행동 때문에, 만약에 이 사람이 하는 취하는 행동 때문에 어떻게 될까를 좀 볼게요.
그러니까 김예성이 하는 어, 취한 행동 때문에 이 여자가 어떻게 될까? 아, 김건희는 끝났네. 완전히 끝났어, 김건희는. 이거는 떨어졌던 거거든요. 카드 한 장이 더 나왔는데 이게 나왔어요. 굉장히 좋지 않은, 아주 걱정되는 어, 소식을 듣게 돼요. 법적인 배신을 당할 수도 있어요. 배신. 배신당할 수도 있고, 어, 자기의 권력을 악용해서 남용해서 마구 남을 이용해 먹고 남의 돈을 뺏고 이런 짓을 하던 김건희예요, 이거. 속임수로 평생을 살아온 끔찍한 악귀예요, 진짜. 근데 이제 검 특검이 가운데 딱 들어서죠. 특검이 들어서서 어, 그냥 내버려 두질 않을 거예요. 여태까지 편안하게 누려왔다면 이제 고통을 좀 당하게, 압박을 엄청 많이 받게 되고 고통당하게 될 거예요. 지켜보고 계속 지켜볼 거예요. 편안하게 지 멋대로 하고 살아온 것을 다 뺏기게 돼요. 그리고 도망가려고 한단 말이에요. 도망을 갈, 도망가려는 시도를 한단 말이에요. 계속 나와요. 너무너무 이해가 안 가요. 어떻게 도망갈 생각을 하는지. 돈을 엄청 많이 숨겨놨어요. 이번 질문은 김명신이가 깜방에 가게 될까?
아, 이거 이상한데. 김명신은 계속 거짓말 쳐요. 계속 거짓말 치고 어, 절대로 진실을 얘기하지 않아요. 시스템을 계속 조작을 하고 쥐고 흔들려고 할 거예요. 도망을 분명히 치려고 시도를 해요, 얘가. 시도를 한다고요. 하는데 어, 쉽게 도망치지는 못하는 걸로 나와요. 그렇지만 감옥은 당장은 감옥을 가지 않는 거로 보여져요. 당장은. 아니면은 윤완용한테 다 떠넘기고 제가 다 그랬어요 한다든지, 아니면 영향을 끼쳐서 계속 살살살살 빠져나간다든지 잠깐은 그럴 수 있어요. 제가 질문을 어, 얘가 도망갈 수 있나로 물어봤거든요. 도망갈 수 있나로 질문을 제가 조금 스타일을 바꿨어요. 그런데 분명히 속이고 어, 계획을 세웠어요. 벌써. 도망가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다고요. 아니면 도망을 치려고 하든지 반드시 그 노력은 할 거예요. 그런데 희망을 다 잃게 돼요. 희망을 다 잃게 되고 절망하게 돼요. 야, 이거 도망가야 되는 거 아닌가? 막 그런 생각을 굉장히 강하게 하게 돼요. 점점 점점. 그런데 어, 한국에는 그게 있는지 모르겠어요. 집에 갇혀있게 하는 거. 아니면 probation 같이 당분간 어, 도망가다 걸리면 어떡하지? 하는 생각도 하고. 얘 아무것도 못해, 이 앞으로는. 계속 지 남편하고 똑같은 짓거리만 할 거예요, 둘이. 모질이 모질이 상모질이 하는 짓을 보세요. 윤, 윤한용. 칠십오억이나 있다는 노, 놈이 사람들한테 돈 내놓으라고. 자기 영치금 달라고. 정말 찌질한 새끼예요, 진짜. 찌질한 년놈들의 둘 다. 분명히 얘 도망치려고 할 거예요. 그런데 잡혀요.
아니면 도망을 칠 수 없는 상황이 돼요. 그렇지만 분명히 도망을 가려고 해요. 제가 점성학으로는 물어봤는데 어, 한 번 더 물어볼게요. 도망을 치려고 하는데 만약에 도망을 치려고 하면 성공할까를 제가 물어봤어요. 성공을 하지 못하게 될 거예요. 김명신이와 뒹군 놈을 하나 꼬셔서 그걸 이용하려고 할 거예요. 그런데 하나만 있겠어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 명을 다 타진해 보겠죠. 나 좀 도망치게 해줘. 나 좀 살려줘. 그 중에 오히려 김명신을 배신하는 사람도 있고 지켜주는 사람도 있겠죠. 근데 성공을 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도망은 어, 못 치고 실패를 하는 것 같은데 어, 가족들이 다 관련이 돼 있어요. 얘 범죄 저지른 거에. 그런데 어, 제가 볼 때 끝에 가서 법을 악용해서 깜빵을 피해갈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얘는 살아가는, 살아가도 살아가는 게 아닌 게 돼요. 깜빵을 안 간다 하더라도 굉장히 많은 걸 잃어버릴 거예요. 법을 악용한다든지 누군가를 이용해서 어, 살짝 지금은 피해갈 수 있어요. 분명히 다 들통이 나요. 굉장히 빨리. 그런데 어떤 식으로든 어떤 식으로든 최악의 경우는 벗어날 거예요. 지금은. 그렇지만 제가 점성학으로 말씀드렸던 거는 굉장히 끔찍해요. 끝에 가서는. 나중에 다시 한번 볼게요. 제가. 여기까지 김혜성 리딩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